헝그리앱 TV.
웹젠이 자사의 대표 MMORPG 뮤 온라인에 동영상 게임 가이드를 제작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유튜브 및 공식 홈페이지에서 뮤 온라인의 실제 게임 운영자인 GN 고사장이 직접 업데이트의 주요 콘텐츠를 시연하면서 안내하는 동영상 고사장의 뮤 온라인 가이드가 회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는 것인데요. 해당 영상은 텍스트나 이미지로 된 간략한 업데이트 설명이 아닌 실제 게임 화면과 GM 고사장의 상세한 설명을 덧붙여 회원들이 업데이트 콘텐츠에 더욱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서 가장 중요한 콘텐츠 중 하나인 스킬 각인을 설명한 후 스킬 단축키 설정과 해제 등의 사용 장면을 직접 보여주고 각인에 따라 강화된 스킬 공격력 등을 여러 사례와 비교한 시연 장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웹젠은 앞으로도 회원들의 질문과 문의가 이어지는 게임 콘텐츠를 선정, 지속적으로 동영상 가이드를 제작해 게임 운영에 적극 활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
헝그리앱 TV.